68세 남성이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의식은 있었지만 얼굴이 누렇게 변해 있었고 배는 팽팽하게 부풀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그저 소화가 안 돼서 그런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 중에서 가장 가슴 아픈 경우는 몸이 이미 신호를 보냈는데도 그걸 알아채지 못한 분들이었습니다. 췌장암은 침묵의 암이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거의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 아무 신호도 없었을까요? 아닙니다. 몸은 이미 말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신호를 단순한 불편함으로 치부하고 넘긴 겁니다. 식후에 더부룩한 느낌, 등 한가운데가 묵직하게 당기는 통증, 이유 없이 빠지는 체중. 이런 증상들을 대부분 소화불량이나 노화 탓으로 돌립니다. 그리고 그냥 지나갑니다. 문제는 췌장이 우리 몸 깊숙한 곳에 숨어 있다는 겁니다. 위 뒤쪽, 등과 가까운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서 이상이 생겨도 바로 느끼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췌장은 소화 효소를 만들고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일을 하는데 이 기능이 조금씩 떨어져도 우리는 그냥 피곤하거나 속이 안 좋은 거라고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요. 소화도 안 되고 등도 아프고 체중도 빠지는 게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요. 하지만 그게 바로 위험한 생각입니다. 췌장암 초기 신호는 일상 속 사소한 불편함으로 위장합니다. 그래서 놓치기 쉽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알아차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늦게 발견하면 치료가 어렵고 예후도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초기에 잡아낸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췌장이 보내는 6가지 경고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어떻게 알아차리고 기록해야 하는지, 일상에서 무엇을 실천해야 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작은 신호를 느끼고 있지만 그냥 지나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신호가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췌장을 연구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분이 있습니다. 제 작은 아버지 뻘 되시는 분이었어요. 70세 퇴직 교사 오상철 님이셨습니다.
평생 건강하게 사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밥 먹고 나면 속이 답답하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셨죠. 나이 들면 소화 안 되는 거 당연하다면서 약국 가서 소화제 사다 드셨습니다. 몇 주 동안 드셨는데도 나아지질 않았어요. 그러다가 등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등 한가운데가 묵직하게 당기는 거예요. 상철님은 의자에 오래 앉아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셨습니다. 파스 붙이고 스트레칭도 해봤어요. 그런데 통증이 계속됐습니다. 자세 바꿔도 소용없고 밤에 누워도 등이 뻐근했어요. 가족들도 처음엔 큰일은 아니겠거니 했습니다. 아버지가 늘 건강하셨으니까요. 그런데 두 달쯤 지나니까 눈에 띄게 마르셨어요. 운동을 특별히 한 것도 아닌데 옷이 헐렁해졌습니다. 바지가 자꾸 흘러내렸어요. 그제야 며느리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병원 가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상철님은 괜찮다고 하셨어요. 나이 들면 살 빠지는 거 당연하다고 오히려 다이어트 됐다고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계속 설득했고 결국 병원에 가게 됐습니다. 검사 결과를 듣고 모두 놀랐습니다. 췌장에 문제가 생긴 거였어요. 몇 달 동안 느꼈던 더부룩함, 등 통증, 체중 감소, 이게 다 췌장이 보낸 신호였던 겁니다. 상철님은 그제야 알았습니다. 그동안 느꼈던 불편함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었다는 걸요. 다행히 그래도 일찍 발견한 편이었습니다. 만약 며느리가 계속 설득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몇 달만 더 미뤘어도 상황은 훨씬 심각해졌을 겁니다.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작은 신호를 그냥 넘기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말이죠. 더부룩하면 소화제 먹으면 되고, 등 아프면 파스 붙이면 되고, 살 빠지는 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몸이 보내는 경고를 놓치게 됩니다. 상철님처럼 평생 건강했던 분도 이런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기검진 받았어도 췌장 문제는 초기엔 잘 안 잡힙니다. 그래서 일상 속 작은 변화를 스스로 알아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최근 몇 주 동안 소화가 계속 안 되거나 등이 자꾸 아프거나 이유 없이 살이 빠졌다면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놓치고 있던 진짜 문제를 보게 됩니다. 이제 췌장이 보내는 신호 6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합니다. 밥 먹으면 소화시키는 효소를 만들어내고 혈당도 조절하죠. 그런데 이 기능이 흐트러지기 시작하면 몸 곳곳에서 작은 변화가 나타납니다. 문제는 이 변화들이 너무 흔한 증상이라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신호는 밥 먹고 나서 속이 답답한 게 오래 가는 겁니다. 췌장이 만드는 소화 효소가 줄어들면 음식이 제대로 안 분해돼요. 특히 기름진 음식 드시면 속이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몇 시간씩 이어집니다. 한국의 한 연구기관 조사를 보니까요. 췌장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이런 애매한 소화 불편이라고 합니다. 소화제 먹어도 잘 안 듣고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요. 제가 만난 69세 정성우님 얘기를 해드릴게요. 평소엔 멀쩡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밥 먹고 나면 속이 계속 답답하셨대요. 특히 고기나 튀긴 음식 드시면 증상이 더 심했습니다. 소화제를 몇 주 동안 드셨는데도 별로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셨죠. 만약 소화 불편이 2주 이상 계속된다면 어떤 음식 먹을 때 그런지 얼마나 오래 가는지 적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단순 소화 문제랑 구분이 어렵거든요. 자꾸 반복되면 몸의 변화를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등이 묵직하게 당기는 통증입니다. 췌장은 배 쪽이 아니라 등하고 가까운 깊은 곳에 있어요. 그래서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통증이 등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통증은 자세 바꿔도 안 좋아지고 밤에 누워 있을 때도 계속돼요. 해외 여러 연구기관에서도 등 쪽 압박감은 췌장 이상이랑 관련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냥 허리 아픈 거랑은 다르거든요. 허리 통증은 자세 바꾸면 좀 나아지는데 췌장 때문에 아픈 건 어떻게 해도 계속 아픕니다. 72세 김윤호님은 허리 아픈 줄 알고 파스만 계속 붙이셨대요. 그런데 등 안쪽이 당기는 게 한 달 넘게 이어졌어요. 파스 붙여도 소용없고 찜질해도 안 나았습니다. 그제야 이게 허리 문제가 아니라는 걸 느끼셨죠. 등 통증이 일주 이상 계속되면 언제 아픈지 얼마나 아픈지 적어 두십시오. 자세 바꿀 때도 안 좋아지는 통증은 반드시 한 번 더 살펴봐야 합니다. 그냥 넘기면 안 돼요. 세 번째 신호는 이유 없이 살이 빠지는 겁니다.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음식 먹어도 영양이 제대로 안 흡수돼요. 그래서 체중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운동도 안 했고 밥도 똑같이 먹는데 몇 주 만에 몇 킬로그램씩 빠지는 거예요. 국내 한 조사에서는 이유 없는 체중 감소를 췌장 문제를 의심해야 하는 대표적인 신호로 봤습니다. 다이어트 한 것도 아닌데 살이 빠지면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이건 위험한 신호일 수 있어요. 68세 박지원님은 운동도 안 했는데 두 달 만에 4kg이나 빠졌대요. 처음엔 살 빠져서 좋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주변에서 얼굴이 많이 야위었다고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옷도 헐렁해지고 바지도 자꾸 흘러내렸어요. 체중은 매일 같은 시간에 재보십시오. 그리고 일주일 단위로 어떻게 변하는지 적어두세요. 3개월 안에 원래 체중의 5% 이상 줄면 반드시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이건 그냥 넘길 문제가 아니에요. 네 번째 신호는 피로가 깊게 쌓이는 겁니다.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에너지를 제대로 못 만들어서 피로가 쉽게 쌓여요. 밤에 푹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여전히 피곤하고 낮에도 기운이 없습니다. 해외 한 연구기관 자료를 보니까 이유 없는 피로가 췌장 변화랑 연관됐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피곤한 거랑은 느낌이 달라요. 뭔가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기운이 쭉 빠지는 느낌이랍니다. 잠을 충분히 자는데도 피로가 계속 쌓여 있다면 언제 피곤한지, 얼마나 피곤한지 매일 적어보세요. 기력이 급격히 떨어지면 단순 피곤함으로 넘기지 마십시오. 쉬어도 안 풀리는 피로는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대변이랑 소변색이 변하는 겁니다. 췌장 흐름이 막히면 담즙 이동이 달라져서 색이 변할 수 있어요. 대변이 평소보다 훨씬 밝아지거나 거의 흰색에 가깝게 변하고 소변은 짙은 갈색이나 콜라처럼 진해집니다. 한국의 한 연구기관에서도 밝은색 대변이랑 짙은 소변이 췌장 기능 저하의 경고 신호라고 밝혔습니다. 화장실 가실 때 한번 살펴보세요. 평소랑 다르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며칠 더 지켜보십시오. 대변이랑 소변색은 매일 확인하시고 변화가 계속되면 적어두세요. 색이 갑자기 달라지면 물 부족해서 그런가, 먹은 음식 때문인가 생각하기 쉬운데요. 며칠 지나도 계속 이상하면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소화 불편이 자꾸 반복되는 겁니다. 췌장이 내보내는 효소가 줄어들면 특히 기름진 음식 소화가 힘들어져요. 삼겹살이나 치킨 같은 거 드시면 속이 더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오래 갑니다. 해외 한 연구를 보니까 기름진 음식 먹고 나서 더부룩함이 계속되면 췌장 효소가 줄어든 걸 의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소화제 먹어도 별로 안 듣는 게 특징이에요. 어떤 음식 드실 때 불편한지 구체적으로 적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고기인지 튀김인지 찌개인지 파악하시면 패턴이 보여요. 소화제 먹어도 안 듣는 소화 불편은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이 6가지 신호 중에서 하나만 나타나도 주의해야 하는데요. 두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거나 몇 주 이상 계속되면 절대 가볍게 넘겨선 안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신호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기록해 보십시오. 이제 일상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췌장을 지키려면 일상 속 작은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큰 변화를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실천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5가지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가장 먼저 하셔야 할 건 몸의 신호를 기록하는 겁니다. 우리 몸은 매일 신호를 보내는데 대부분 그냥 지나쳐요. 하지만 작은 변화라도 적어두면 흐름이 보입니다. 체중이 어떻게 변하는지, 밥 먹고 나서 어떤 느낌인지, 대변색은 어떤지 이런 걸 매일 간단하게 적어두는 거예요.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종이 수첩 어디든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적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체중 재고, 밥 먹고 나서 소화 상태 확인하고 화장실 다녀온 뒤 대변색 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적어두면 나중에 병원 가실 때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요. 변화가 반복되면 절대 넘기지 마십시오. 하루 이틀은 우연일 수 있지만 일주일 넘게 계속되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몸이 뭔가 문제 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기록 보면서 패턴을 찾아보세요. 어떤 음식 먹었을 때 불편한지, 어느 시간대에 증상이 심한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식습관을 고쳐야 합니다. 췌장은 특히 기름 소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기름진 음식 자주 드시면 췌장한테 부담이 커져요. 튀긴 음식, 삼겹살, 치킨 같은 건 가능하면 줄이세요. 대신 채소랑 과일 위주로 드시고 고기는 생선이나 닭가슴살처럼 기름기 적은 걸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가공식품도 최대한 피하십시오. 라면, 햄, 소시지 이런 거 말이에요. 이런 음식엔 첨가물이 많아서 소화기관에 부담 줍니다. 신선한 재료로 직접 만든 음식이 훨씬 좋아요. 그렇다고 갑자기 식사량을 확 줄이면 안 돼요. 급하게 줄이면 체중 변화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밥은 천천히 드세요. 급하게 먹으면 소화 안 되고 췌장도 힘들어합니다. 한 입 드실 때마다 20번 이상 씹으시고 밥 먹는 시간은 최소 20분은 잡으세요. 물도 충분히 마시는 게 좋은데요. 하루 1리터 반에서 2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로 잠이랑 움직임을 관리해야 합니다. 푹 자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 몸은 자는 동안 회복하거든요. 췌장도 우리가 잘 때 쉬면서 기능을 되살립니다. 하루 7시간 이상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자는 시간도 매일 비슷하게 하시면 몸의 리듬이 안정돼요. 가벼운 활동도 중요합니다. 하루 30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췌장 건강에 도움됩니다.
심한 운동은 오히려 부담될 수 있으니 무리하지 마세요. 산책하듯 편하게 걷거나 집 안에서 가벼운 스트레칭 하는 정도면 충분해요. 운동하실 때는 몸 상태 잘 살피세요. 피곤하거나 어지러우면 바로 쉬어야 합니다. 운동하고 나서 오히려 더 피곤하면 강도를 낮추세요. 목표는 건강 지키는 거지 무리하게 운동하는 게 아니에요. 네 번째로 스트레스를 줄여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췌장 포함해서 모든 장기 회복을 방해해요. 마음이 불안하고 긴장되면 몸도 긴장하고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제대로 못 자요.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순 없지만 줄일 순 있습니다. 심호흡 같은 방법이 도움돼요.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눈 감고 깊게 숨 쉬는 시간 가지세요. 좋아하는 취미도 좋습니다. 음악 듣기, 산책하기, 글쓰기, 그림 그리기 뭐든 좋아요. 마음 편해지는 일을 찾아서 꾸준히 하십시오. 가족이나 친구랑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해요. 힘든 얘기를 혼자 속으로만 삭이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털어놓으세요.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참는 습관은 몸의 신호를 흐리게 만들고 스트레스만 더 키워요. 다섯 번째로 가족한테 알려야 합니다. 건강 문제는 혼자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가족은 우리 몸의 작은 변화를 제일 먼저 알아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증상, 적어둔 내용, 걱정되는 부분을 가족한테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가족이 알고 있으면 증상 심해졌을 때 빨리 대응할 수 있어요. 또 가족이 병원 가자고 하면 무시하지 마십시오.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해도 옆에서 보는 사람 눈엔 확실히 변화가 보여요. 힘든 증상 절대 혼자 감당하지 마시고 가족이랑 함께 해결하십시오. 이 5가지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세요. 작은 실천이 쌓이면 큰 변화가 됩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 핵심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요. 사실 몸은 작은 변화로 먼저 신호를 보낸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더부룩함, 등 아픈 거, 이유 없이 살 빠지는 거, 이런 걸 단순한 소화 문제나 나이 탓으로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변화가 몇 주 이상 계속되고 여러 개가 동시에 나타나면 절대 가볍게 넘겨선 안 돼요. 췌장은 우리 몸 깊숙한 곳에 숨어 있어서 문제 생겨도 바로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해요. 증상이 확실하게 나타났을 땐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거든요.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6가지 신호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밥 먹고 나서 속이 답답한 게 오래 가는 것. 둘째, 등이 묵직하게 당기는 통증. 셋째, 이유 없이 살 빠지는 것. 넷째, 쉬어도 안 풀리는 깊은 피로. 다섯째, 대변이랑 소변색이 변하는 것. 여섯째, 소화 불편이 자꾸 반복되는 것. 이 중에서 하나라도 2주 이상 계속되거나 여러 개가 동시에 나타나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만약 이런 신호를 계속 무시하고 넘기면 어떻게 될까요? 췌장 기능은 점점 더 떨어지고 문제는 더 커집니다. 나중엔 소화도 제대로 안 되고 영양도 안 흡수되고 체력도 확 떨어져요. 체중은 계속 빠지고 얼굴은 누렇게 변하고 배는 부풀어 올라요. 이 단계까지 가면 치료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작은 신호를 제때 알아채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져요. 조기에 발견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몸 회복도 훨씬 빨라집니다. 치료 방법도 다양해지고 예후도 좋아져요. 결국 췌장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그러려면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살피는 습관이 필요해요. 매일 체중 재고, 밥 먹고 나서 소화 상태 확인하고, 대변 색 보고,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 적어두는 거예요. 귀찮게 느껴질 수 있지만 생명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요. 바로 체중이랑 밥 먹고 나서 상태를 적는 습관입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이든 종이 수첩이든 뭐든 좋아요. 오늘부터 아침에 일어나서 체중 재고 밥 먹고 나서 어떤 느낌인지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이 두 가지만 꾸준히 적어도 몸의 흐름이 보이고 작은 경고를 더 빨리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랑 함께 하세요. 여러분이 느끼는 증상을 가족한테 이야기하고 가족이 알아챈 변화도 귀담아 들으세요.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게 아니에요. 가족이 함께 관심 가지고 서로 살펴줄 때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립니다. 몸이 이상하다고 느껴지는데 주변에서 괜찮다고 하거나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말해도 본인이 느끼는 그 감각을 무시하지 마세요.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압니다. 뭔가 평소랑 다르고 이상하다는 느낌 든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 여러분은 요즘 어떤 신호가 제일 신경 쓰이세요? 밥 먹고 나서 답답한 거예요? 등 통증이에요? 아니면 살이 빠지는 거예요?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 이야기 듣고 다음 영상에 더 도움되는 내용 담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주변에 건강 걱정되는 가족이나 친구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